아유, 든든합니다. 같이 서 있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예.
<laughs> 고유진 씨 제대한 다음에 솔로 했었었잖아요.
예. 예. 솔로 앨범 냈었죠.
예.
예.
그러다가 이제 다시 지금, 근데 플라워가 해체가 됐다, 아니다, 말들이 많은데 어떻게 된 건지 확실하게 좀 말씀을, 예, 해주세요.
예, 예. 예. 사실 그 플라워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이제 해체를 잠정적으로 이제 했었고요. 예, 뭐, 그리고 나서, 사실 제 마음은 플라워를 해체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예, 예. 예.
그냥 군대 가기 때문에 이제 잠정적으로 해체를 했던 거고, 솔로 앨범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제대를 했다, 이렇게 신고하는 의미에서, 솔로 앨범 냈었고, 다시 플라워로, 다 본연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서 밴드, 예, 음악으로 다시 찾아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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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다시 뭉친 거군요, 그러니까.
예, 콘서트는 계속 쭉 했었고요. 예.
아, 콘서트 땐 같이 늘 했었고, 아, 저희 공연 제목이 보니까 폭탄 선언이던데, 뭘 얼마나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길래 폭탄, 무슨 내용이 있길래 궁금합니다.
예, 예, 늘, 예, 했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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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 방송에서 이렇게, 딱 폭탄 선언이라고 했는데, 예, 콘서트 때 이제 볼 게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비밀입니다.
아, 여기 얘기하면은 좀, 그러니까, 아,
예, 예, 예. 하지만 그 조금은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예.
저희가 멤버 한 분을 더 모셨어요. 예.
새로운 멤버가,
새로운 멤버가 보강이 됐어요.
어디 계세요?
저 뒤 어디 있을 거예요. 한번 모셔볼까요?
아이고, 나오셔야죠, 그럼. 나오세요. 예.
야다랑 그룹 아세요? 예.
예.
야다의 전인혁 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미남이세요. 야. 이제 같이 하기로 한 거예요, 완전히.
예, 제가 야다에서 그동안 보컬로 여러분들한테 많이 노래 들려드렸는데요.
예. 예. 예.
저는 원래 예전부터 포지션이 기타였었어요. 예, 어릴 적부터 기타를 쳐서 지금 야다가 이제 개인 활동을 시작하고 팀을 해체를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플라워 팀에 들어와서 제 자리를 좀 찾은 것 같아요.
예. 아, 이제 기타리스트로서.
예, 그래서 플라워의 기타리스트로 여러분께 좋은 활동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네. 예.
사실 그 이미 예견이 됐겠지만요. 저희 앨범에 거의 기타를 거의 다 많이 쳤었어요.
있잖아요, 진짜.
예, 내 노래했었죠. 예.
그럼 뭐, 예술이겠네요?
그럼 너무 듬직하죠.
너무 듬직하고, 때론 능가하나요?
예, 예. 그렇죠. 코러스에는 너무 아까운 보컬을 가지고 있죠, 사실은. 예.
그럼 공연 때 뭐 막 돌아가면서 노래도 하고 그러겠네요.
그렇죠. 예, 저희는 뭐, 예.
야.